이번 학생성공STORY 특강을 맡게 된 사회학과 1호학번 김도훈이라고 합니다. 앞으로 제가 말씀드릴 강연의 내용은 제가 대학생활 동안 학교에서, 경찰청에서, 그리고 워싱턴을 거쳐 지금에 이르기까지 실패와 성공의 경험을 가감없이 나열하고 연결한 것입니다. 먼저 학생 성공이란 무엇일까요? 요즘 우리 학교의 모든 역량과 자원이 학생 성공이라는 가치의 실현을 위해 집중되고 있는 것은 잘 아실 겁니다. 하지만 그 개념에 대해 생각해보면 단번에 와닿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학생 성공에서 학생은 알겠는데 성공은 무엇일까요? 제가 처음 이 개념을 생각해 봤을 때는 오히려 학생 실패를 반문하게 되었습니다. 무엇이 성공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무엇이 실패인지는 비교적 선명하게 와닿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한 실패로부터 깨닫고 발전하는 것이 성공이라는 익숙한 말이 어쩌면 학생 성공에 이르는 길이 될 수도 있다고 믿었습니다. 이러한 길에 이르기까지 오늘의 강연은 총 세 가지 목차로 구성해 보았습니다. 그럼 먼저 성공 스토리 중에 강의실 얘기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야기는 제가 1학년이던 2015학년도 1학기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대학교에 입학해서 가장 열심히 관심을 쏟았던 것은 바로 노는 것이었습니다. 때문에 대학에 들어와서 수업보다는 노는 데 바빴던 저는 1학년은 걱정 없이 놀고 2학년은 걱정하면서 놀면서 계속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그러다 보면은 매 시험 기간마다 오히려 더 많이 스트레스를 받았었습니다. 하기 싫은 공부를 하는 일은 동기가 부족해서 그런지 더 힘에 부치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저의 가슴 다른 한켠에는 또 다른 근심이 있었는데 바로 성균 논어였습니다. 우리 학교를 졸업하기 위해서는 전공을 막론하고 성균 논어를 들어야 된다라는 사실을 아마 다 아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고학년이 될수록 TO가 줄어들어서 듣기 싫다고 마냥 미룰 수만은 없는 일이었습니다. 빅데이터와 AI 시대에 논어를 들어야지만 학교를 졸업할 수 있다는 조건이 다소 불만스럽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생각은 제가 2학년 2학기 16년 가을에 미루고 미뤘던 논어 수업을 들은 후로 돌이킬 수 없는 변화를 겪게 된 것 같습니다. 첫 수업 날 교수님은 수업은 토론식으로 진행됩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논어가 토론의 대상이 될 수 있을까요? 이는 마치 성경의 내용을 보고 토론하고 진위 여부를 다퉈보자 라는 말처럼 들렸습니다. 하지만 논어가 토론의 대상인지도 결국 토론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시간이 지나자 강의실은 학생들의 흥미로운 의견으로 채워져 마치 살아있는 생물 같았습니다. 공부한 내용을 바탕으로 서로의 생각을 나누고 보완하는 시간을 거치며 적어도 제가 왜 이런 공부를 하고 있는지에 대한 질문을 처음으로 제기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이것이 방향 없이 공부했던 저학년의 실패를 최초로 인지했던 순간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내가 배우는 지식이 단지 나뿐만이 아니라 다른 이를 이롭게 하는데 쓰일 수 있다면 의미가 있다는 것. 그러기에 남들이 알아주지 않아도 노력을 이어가는 데가 가치 있다는 사실을 논어를 토론하며 스스로 생각해 볼 수 있었습니다. 종강을 하고 시간이 흐르자 마치 알코올이 날아가듯이 대부분의 지식도 날아갔습니다. 수업의 생생한 기억도 대부분 휘발되었습니다. 그러나 저는 세상에 기여함으로써 나를 값지게 만드는 공부를 기억하기 위해 논어의 두 가지 문구만은 잊지 말자고 스스로 다짐했던 것 같습니다. 나를 알아주지 않는 것을 걱정하지 말고 내가 남을 알아주지 못하는 것을 걱정하라. 그리고 배우기만 하고 생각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없고 생각만 하고 배우지 않으면 위태롭다. 그중 환부지인야와 사이불악즉태, 즉 남을 더 생각하고 성찰하는 지식이 중요하다는 교훈은 모든 공부를 시작할 때 적어도 제가 책표지 뒷장에 적고 보는 좌우명이 되었습니다. 그 후 저는 2017년 2학기에 의무경찰로 입대해 서울지방경찰청에서 의경으로 복무하게 되었습니다. 성공 스토리의 두 번째 이야기는 서울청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보호받지 못하고 또 돌봐지지 못하는 이들을 생각하며 경험했던 일입니다. 서울청은 경찰서 간 업무를 조정하거나 서울시내 주요 사건을 수사하거나 또 민원인의 통합창구 역할을 하는 서울경찰행정의 중심지입니다. 저의 임무는 이중 민원 업무와 관련하여 정문 안내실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는 것은 늘 어렵지만 가장 큰 어려움으로 다가왔던 것은 명시적으로 관료적인 조직의 모습을 처음으로 가까이에서 마주한 것이었습니다. 혹시 모를 행동으로 큰 사고가 발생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철저한 매뉴얼 중심주의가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항상 이런 규칙만으로는 상황이 완전히 해결되지 않는 것 같은 씁쓸함이 남았습니다. 한국말을 사용하실 수 있는 분은 그나마 사정이 나았습니다. 문제는 외국인이었습니다. 매뉴얼상으로는 구제받기 어렵고 소통도 어려워서 외면당하기 십상인 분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두 가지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들을 제대로 도와주지 못하면 이 많고 촘촘한 규칙이 다 무엇을 위해 존재하는지도 의문이 들었습니다. 또한 나는 어디다 쓰려고 20년 동안 영어 공부를 이렇게 해왔을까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저는 이것이 남을 알아주지 않고 성찰하지 않는 지식이 무슨 의미가 있는지에 대한 논어적 물음이라고 감히 확신합니다. 번잡하고 바쁜 안내실에서 저는 능숙하지는 않은 영어지만 손짓 발짓하면서 이들을 도와주었습니다. 저의 지식을 활용해서 무언가 다른 사람을 위해, 다른 집단을 위해 기여한다는 쾌감은 정말 하기 싫은 일을 억지로 했을 때 얻는 기쁨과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큽니다.
마지막은 더 큰 세상에서 배움을 실천하기 위해서 워싱턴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2019년 전역 이후에 지금까지의 경험을 통해 어떤 삶을 살아가며 사회에 기여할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사회적으로 보호받지 못하는 사람들까지 생기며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사람이 되고 싶었습니다. 법이라면 어떨까 싶었습니다. 사전 질문에서 왜 경영학을 복수 전공했는지 물어보신 분이 있었습니다. 제가 공부 자체는 열심히 하지 않았지만 포괄적인 지식욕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를 이해하는 데 유용한 지식이 있다면 저는 사회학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은 상당 부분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찾게 된 학문이 경영학이었습니다. 경영학의 세부 분야가 매력적이어서라기보다는 우리가 살아가는 현대 자본주의 사회를 이해하는 데 꼭 필요한 학문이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마지막이 법인 것 같습니다. 보이든 보이지 않든 사회와 맞닿아 있는 지식이며 그 지식이 영향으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리하여 법조인, 그 중에서도 공익적인 가치를 실현하는 법조인이 되고 싶다는 진로를 공고히 하게 되었습니다. 서로 다른 사람들이 자신의 가치를 존중하며 함께 살아갈 수 있는 터전을 만들기 위해 국가가 필요하고, 그러한 국가의 지탱 원리 중 하나가 법이라면 기꺼이 그러한 일을 하는 것이 우리 사회를 좀 더 윤택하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지난 고민의 결과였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정의감, 학업 성취력, 인권 감수성 등의 여러 가지 역량이 필요할 것이라는 막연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난 군 생활의 피로를 씻으며 휴식을 취하던 중 학교 인재개발센터에 올라와 있던 WEST 프로그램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WEST 프로그램은 2008년 한미 정상회담으로 체결된 교류 사업으로 한국 대학생을 미국에 파견하여 어학연수, 기업교육, 인턴십, 그리고 여행 등의 기회를 제공하는 정부 국책 사업입니다. 단지 학교 한국에서 뿐만 아니라 외국으로 나가 공부하고 일하면서 더 큰 뜻을 품고 돌아와 다른 이들을 이해하고 돕는 삶을 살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정부 사업인 만큼 지원 요건이 다소 까다로워서 영어는 토익 850점 이상, 토익 스피킹은 140점 이상을 요구하고 있었습니다. 토익 점수는 충족했지만 토익 스피킹에 응시한 경험이 없다는 점이 문제였습니다. 8월까지 지원을 완료해야 되는데 7월 말에야 프로그램을 알게 되어서 시간이 촉박하였습니다. 그러나 군 복무 동안 외국인 민원인을 도왔던 경험과 이를 계기로 영어 공부를 틈틈이 했던 일들을 살려 마지막 토익 스피킹 시험에 응시하여 160점의 성적을 거둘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결국 워싱턴 DC에서 어학연수 기업교육과 인턴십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어느 것 하나 처음부터 의도한 것은 없었지만 논어 강의실에 앉아있던 저는 미국행을 앞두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 이어지는 얘기로 미국에서 진행됐던 프로그램 과정이 있었습니다. WEST 프로그램은 크게 세 단계로 진행이 되었는데, 첫 번째로 language training과 비즈니스 트레이닝을 미 국무부가 지정한 기관에서 받고 시험을 통해 통과하게 되면 그 다음으로 현지 스폰서와의 연계되어 있는 기업을 통해 인턴십 활동이 주어집니다. Grace period라는 게 있는데요. 이때는 한 달 동안의 유예 기간을 두면서 미국 내 아무 곳이나 자유롭게 여행할 수 있는 기간까지 연계되었습니다. 결과부터 말씀드리면 저는 교육 주관부처인 교육부와 미 국무부 그리고 대사관과의 연계를 통해 코로나 사태가 진정되는 국면에 비즈니스 트레이닝 이후 과정을 재파견 협의 중에 있다는 응답을 받았습니다. 인턴십 매칭 이전 과정에서도 사회에 기여하고자 하는 삶의 많은 부분들을 달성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결국에 가서도 제가 어떤 능력과 역량을 발휘해서 그곳에 좀 더 많은 가치를 창출할 수 있을지, 좀 더 나의 능력을 가지고 기여할 수 있을지를 생각해 보게 되었는데요. 그 앞에 내용을 조금 간단하게 요약해 보자면 이런 게 아닐까 싶습니다. 첫째는 선한 영향력을 확장해 가는 삶입니다. 저는 입시 성공을 위해 달려오고 뒤처지지 않는 사람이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러나 서울지방경찰청에서 타국에서 진땀 흘리고 있는 외국인 민원인들을 용기를 내서 처음으로 좀 적극적으로 응대를 한 이후로부터 베푸는 가치, 나누는 가치에 대하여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선한 영향력은 나라와 기관을 옮겨서 워싱턴에서의 봉사활동이나 문화, 교류 프로젝트 등을 통해 또 확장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주체적으로 목표를 설정하고 정진하는 삶입니다. 지금까지의 성공 흐름이 당연히 물 흐르듯 했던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중장기적인 목표를 설정하고 또 이를 달성하는 과정, 즉 반복된 작은 승리의 기쁨이 저를 꾸준히 다음 단계로 나아가게 하였습니다. 논어 강의실에서는 지금까지도 자랑으로 삼는 A+, 그리고 경찰청에서는 동료와 직원에 의해 인정을 받은 총경표창, 그리고 국책 해외 인턴 사업의 합격 경험을 자양분으로 앞으로의 로스쿨 입학과 변호사 등의 미래를 위해서도 또 정진하려고 합니다. 물론 이러한 코로나 사태와 같이 누구도 예상치 못한 천재지변이나 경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 와중 중에서도 자신이 방향을 잘 설정하고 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한 인식이 있다면 어떤 방식이든 어떤 대안이든 슬기롭게 선택하고 헤쳐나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학생 성공이란 어쩌면 더 나은 사회를 만들기 위해 배움을 성찰하고 또 지식을 활용해 나가는 지속적인 과정이 아닐까. 지금까지 긴 강연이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많이 지치시고 또 여러 가지 개념과 이야기들이 나와서 헷갈리셨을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ISV라는 저 개념 하나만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하는 행위가 단지 나뿐만이 아니라 그 자체로 지역과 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행위가 되었을 때 비로소 영어가 되었든 해외 인턴이 되었든 수업이 되었든 혹은 어떤 직장에서의 경험이 되었든 밑에 나열된 모든 가치들을 달성하는 데 가장 중요한 개념이 아닐까 싶습니다. 개인의 공유 가치를 실천하는 여러 개인들이 모여서 기업이든 지역이든 사회든 공동체든 어떤 보다 큰 집단과 가치를 위해 나아간다면 우리 사회가 조금 더 선한 영향력이 확장되고 순환되는 그런 사회의 모습을 갖지 않을까 생각하게 됩니다. 이러한 점에서 여러분들도 개인의 공유 가치를 유념하면서 학생 성공의 가치 실현과 또 앞으로의 즐거운 학교 생활 그리고 여러분의 꿈과 진로를 향해 같이 나아가는 그런 기회가 되었으면 해서 이렇게 내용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